2004년 이후 6배 가까이 생산액이 늘 정도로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성장하는 가운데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수많은 제품들 중에 과연 우리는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건강기능식품의 기준, 우수 건강기능식품에게만 주어지는 GMP 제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시죠.
건강기능식품의 기준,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기준 GMP. GMP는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을 뜻하는 제도로 작업장 구조, 설비 및 원료에서 생산, 포장, 출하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공정관리를 통해 건강기능식품의 안전과 품질을 식약처에서 인정하는 제도입니다. 따라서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을 준수하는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소만 GMP 적용업소로 지정하고 있으며 GMP 마크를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의 안전성 및 품질 향상을 위한 최적의 제도가 GMP 제도입니다. 그래서 GMP 제도는 건강기능식품 제조에서 적극적으로 활성화되어야 할 제도입니다.
이곳은 GMP를 지정받은 한 건강기능식품 제조업체. 지금 한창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 GMP 지정업체들은 GMP 마크를 제품에 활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GMP 적용업소임을 광고에 활용할 수 있고 출입검사 면제, 융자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식약처에서 인정하는 제도라고 하니까 믿음이 가서 GMP 마크를 꼭 확인하고 건강기능식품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우수 건강기능식품 제조 기준은 2005년부터 2013년 12월 31일까지 198개 업체가 지정되었습니다. 식약처는 GMP 적용업소가 GMP 관리 기준을 준수하는지 매년 1회 이상 조사 평가하는 등 건강기능식품의 안전성과 품질 향상을 위한 사후 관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는 향후 GMP 제도의 활성화를 위해서 규제 완화 및 GMP 컨설팅 사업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2014년 8월부터 GMP 마크가 통일화돼서 운영될 계획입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할 때는 건강기능식품 식별마크, 기능성분, 그리고 섭취 시 주의사항 등이 있는지를 꼼꼼하게 살펴보신 후에 바로 이 GMP 마크가 있는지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